홍태용 시장님한테 한 말씀 하신다면?
시장님 잘합니다.
자, 우리 진영도 최고의 우리 종쟁이. 아니 뭐 어떻게 우리 시장님한테 한번 한 말씀 해주신다면?
우리 김해 시장님이 김해를 위해, 진영을 위해 모든 그 우리 김해 대통령으로 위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김해 특히 우리 진영에 사는 이십 대 삼십 대의 우리 청년들이 가지는 니즈는 무엇인가? 한번 뭐 본인의 입장에서 또 그들의 입장에서 한번 얘기해 주신다면요.
너무 젊은 사람들이 없습니다, 요새. 막 이런 타지를 많이 가다 보니까 이제 저희 진영 자체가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진짜로 보면.
이제 갓 고등학생을 지나서 이제 지금 삼월 달이니까 이제 스무 살이 된 지 이제 삼 개월 지났죠. 그쵸? 그 학생과 어른의 차이는 무엇인가?
어, 학생과 어른의 차이는 이제 학생은 자기 스스로 책임을 못 져요.
아하.
보호자가 필요한 나이입니다. 근데 어른은 이제 자기 생각대로 행동을 하고 그, 그에 따른 책임을 가져야 돼요.
이게 어디다?
뭔가 앞으로 어른으로서의 역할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
음, 아직 그 자질은 갖추지 못했 것 같지만 그래도 이제 아, 아빠라는 뚜렷한 롤모델?
네. 네.
그런 대상을 가지고 배워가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그런 행동과 그런 생각, 그런 어 뭐라 해야지, 가치관, 그런 것들을 보고 배우면서 이제 그 아버지라는 상대가 닦아놓은 길을 그 뒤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시간. 맞아요. 저는 혼자
본인이 살아가면서 아버지가 가장 미웠을 때 언제예요?
네.
저는 진짜 저희 둘째
아, 진짜 많은데
네.
아버지 같은 그런 분이기 때문에
음.
어 저는 막 놀고 싶은 나이잖아요. 스무 살인데
저는 진짜 막 돌아가게 되면
음.
이제 아빠랑 같이 일을 하고 있지만 아빠는 이제 가끔씩 아빠 힘들면 조금 일을 미루든가 그렇게 하는데 제가 아프거나 놀다 놀다가 늦게 오면 그걸 그걸 하지 않아요.
진짜 이게 다 초대해 드려가지고 이제 참작까지 보내드릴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저를 너무
음.
미루지 않아요.
배려.
배려가 없습니다. 솔직히.
남자가 너무 말이 많으니까.
음. 어, 아빠의 가장 장점이 무엇이며?
아버지의 장점은 약간 소위 꼰대 같은 모습이 없어요. 약간 친구 같은? 친구 같지만 이건 안 됐, 제가 잘못하는 행동을 했을 때는 어른답게 이제 그걸 설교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한테 배울 거는 이제 어, 소위 이제 친구? 친구들과 주위 사람을 챙기는 방법, 그런 많은 것들 있죠.
중요하지. 잘 컸다.
이 김해 진영에서 살아감에 있어 가지고 친구들과 선배와 후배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 아버지가 그렇게 가르쳐 주셨던 것들을 구-, 따르면서
예. 지금 말이 없어.
그렇죠.
어, 어, 아버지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라고 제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제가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잠깐만요. 어, 내 아버지 한번 비춰드릴 거고요. 아버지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는데 아들로서 아버지한테 해주고 싶은 말, 예, 영상편지 한번 해주시죠.
어, 영상편지. 아, 영상편지 하면 되는데.
어, 할 말이라.
어.
없다 생각해. 없다 생각, 없다, 없다 생각. 없다 생각해봐.
어, 어, 나도 최선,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 이제 갓 스물된 학생, 학생에서 갓 성인이 됐기 때문에, 그래도 철 없는 부분이 있어. 그래도 그걸 너무 뭐라 하지 말고, 이제 사랑으로 보살펴줬으면 좋겠다.
어쨌든 자식이 이런 말을 할 때는 아버지로서는 최고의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아버지 말이 그대로 가는 건데. 그쵸.
어.
그게 또 어쩔 수가 없다.
행복이고 최고의 그겁니다.
그게 또
어쨌든
진짜 좋으신 분이다, 삼촌 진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모든 일에 희망을 잃지 말고 모든 일에
남이 얘기하면 진짜 좋은 얘기거든.
예, 무조건 믿음과 다 갖고 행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쨌든 이 영상이 어떻게 <laughs> 마무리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결국은 어, 우리 정치적인 것들을 벗어나서 사람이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앞으로 우리가 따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어, 김해 어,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의 행운과 행복과 또 우리의 모든 건강과 어, 이런 모든 것들을 위해서 함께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